이번에는 현재 판매 중인 제품 카시오. 이 제품도 꽤 오래된 제품입니다. 카시오 디지털 카메라. 거의 디지털 카메라 초창기에 나왔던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약 2002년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하이엔드급으로 나왔던 카시오 디지털 카메라, 품번은 QV5700 하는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QV5700, 500만 화소 제품이고, 3배, 광학 3배 줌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약 20년 전의 카메라라고는 안 믿길 정도로 거의 사용감 없는 외관 아주 상태 좋은 카메라입니다. 거의 보관만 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는 이렇게 캡이, 렌즈 캡 이렇게 별도로 달려 있어서 사용 안 하실 때는 렌즈 캡을 이렇게 끼워 두시면 되고, 그리고 전원 넣기 전에는 꼭 이 렌즈 캡을 이렇게 빼주셔야 됩니다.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은 일반 AA 사이즈 배터리 4개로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지금 배터리 일반 AA 알카라인 에너자이저 제품 4개 넣어 놨고, 그리고 메모리 카드의 경우는 CF 카드가 들어갑니다. CF 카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128메가 제품 CF 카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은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 시에는 이쪽에 가운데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찍었던 화상들 이렇게, 지금은 찍은 화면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맨 온 빨간 부분까지 돌리게 되면은 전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여기 작은 창에도 이렇게 현재 표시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상태라든지 메모리 카드에 저장할 수 있는 장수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줌은 여기 보시면은 줌 레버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내렸다가 이렇게 줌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일단 한번 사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터. 방금 후라슈 잘 터지고 있습니다. 오토로 놔져 있기 때문에 후라슈도 잘 터지고, 그리고 한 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후라슈가 충전되는 중에는 여기 빨간 램프 들어오면서 잠시 깜빡깜빡합니다. 그리고 충전이 다 된 상태에서는 바로 이렇게 불 꺼지면서 화면 바로 나옵니다. 찍었던 화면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 플레이 모양 이쪽으로 해주시면은 조금 전에 찍었던 사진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레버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다시 카메라 모드 돌아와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메라 이 현재 여기 보시면은 메뉴를 누를 때는 여기 지금 오토 모드에서는 메뉴가 안 눌러지고, 여기서 매뉴얼 모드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메뉴 누르시면은 여러가지 화상 화면 사이즈라든지 화면 퀄리티 등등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 다시 메뉴 한 번 더 누르고 매뉴얼 모드에서는 여기 보시면은 조리개라든지 여기 보시면은 조리개 이렇게 여기서 직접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조리개, 셔터 스피드 여러가지 직접 이렇게 설정을 해서 찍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여기 가운데 한 장 촬영, 평상시에는 여기 한 장, 이건 연속 촬영, 여기는 한 장 촬영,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파노라마, 여기가 동영상, 밑에 버튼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조절해 주는 방법이 있고, 여기서는 동영상, 그러면 지금 동영상 찍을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여기 촬영 여기 놓고 위에 다이얼은 여기 오토 모드 놓고 오토가 여기, 여기가 오토입니다. 이렇게 놓고 그냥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촬영이 됩니다. 하이엔드 기종이다 보니까는 여기 매뉴얼 모드, 오토 모드 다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가지 설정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여기 디스플레이 여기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 꺼지고 여기 뷰파인더를 보시면서 이렇게 촬영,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누르면은 여기 다시 모니터 들어오고, 그 외에 여러가지 기능들 다 소개는 못 해드리고 직접 구매하시는 분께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실 것 같습니다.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거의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여기 부속품이 요거는 본체, 예, 본체, CF 카드, 배터리 4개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서 간단한 작동 테스트와 사용 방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